무엇을 먹으려느냐 시큼 털털게 살고 자 이런 호래가 씹어갈 동네가 한 명도 안 쳐다보네. 쪽팔려서 못 오겠네. 아니 빌어먹을 건배가 나왔으면 요즘 그지는요 돈 달라는 얘기 안 해요. 밥 달라는 얘기 안 해. 뭐? 직장 달라고 안 해. 우리 나름대로 우리가 프리랜서예요. 근데 내가 박수를 치란 얘기도 아니고. 아이고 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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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다시. 거기서 이런 내 노래를 한 내가 미친년, 내가 정신 나간 년, 내가 모질한 년이요. 다시 나갈래요. 시작. 쌀이바리 지랑이 보리는 뭉투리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단단하니 돼지는 맹가리 소는 뚝바리 아새끼는 깬새 젊은이는 푸푸새 아가씨는 깨끔새 아쟁씨는 끔북새 할마씨는 깜북새 현철가수 아미새 순산나리 짭새 싱거운 놈 십새 셋 중에는 봉황새 만수문전에 풍년새. 차렷. 품바마왕 최민희가 서있는 이곳은요, 전남 어서오세요. 전남 목포시 하당에 자리잡고 있는 호박 나이트클럽 CGV 극장. 자, 목포 평화광장 CGV 극장 뒤에 자리잡고 있는 여러분들 호박 라이브 7080에 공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요, 나는 방송국도 안 나가지 돈 달란다고 공연 나가는 것도 아니지. 저는 오로지 호박 나이트에서만 공연을 하니까 혹시라도 최민희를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실 분들은 CGV 목포시 평화공원 뒤에 보면은 호박 나이트클럽이 있사오니 그걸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며 노래 한 곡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 요즘에 저 호박 라이브.
호박 라이브.
아이고 술 취해서 혀가 안 돌아간 거 그래. 호박 LIVE 라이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나훈아의 테스형 B 플랫 마이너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시다. B 플랫 마이너. 봄이 보세요. 나훈아 노래는 봄이 좋아요. 봄이.
어쩌다가 한바탕 톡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가끔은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보고 말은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시여, 세상이 왜 이렇게 아테시여, 소크라테스, 사랑도 왜 이래. 자신이 알라면 동맹의 꼭 한 말을 내가 알겠어 모르겠어. 남자들 너희들은 뒤졌어. 이런 거 벌써 남자들 뒤졌어. 서비스 목포시민 여러분, 호박으로 오세요. 우라버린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결국 과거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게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테시여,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시여, 소크라테스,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테스형, 아 테스형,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야, 나훈아 가수님은 신이에요, 신이에요, 신. 예, 사람이 아니요. 예, 신이요. 난 진짜 가수지만 나는 딱 가수 세 명만 존경합니다. 나훈아 가왕 가수님, 조용필 가왕 가수님, 그 다음에 영원한 LG 여왕 이미자, 세 명만 줘. 나머지는 뭐 그 외에는 다 나한테 게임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 안 그래요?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틀려 안 틀려? 자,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특히 목포 함평 해남에 계신 시청자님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7080 각스리 쇼하는 데는 호박밖에 없습니다. 왜? 여기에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 우리 부르려면 돈 드려야 돼요. 나훈아 가수님한 게임도 안 되겠지만 그거 좀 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기 저 목포시 평화광장 CGV 극장 뒤쪽으로 호박 라이브 7080을 찾아주시면 여러분들 멋진 쇼와 함께 여러분들의 노래 한 곡, 그리고 지금 봐봐요. 이쁜 애들 얼마나 많이 왔어. 저런 자를 왜 놔둔지 모르겠어. 술을 많이 해갖고 뭔 일을 저질러도 저질러야지. 그래 안 그래요? 싸기바리 백시라기 보리는 뭉치니 좁쌀은 색색이 도 있고, 20대는 2838 이 여자 저 여자 건드려보고 무턱대고 저들어가고 주든 안 주든 건드려보고, 30대는 335 이것도 있고, 예? 농사꾼, 낚시꾼, 노름꾼, 개꾼, 땅꾼, 지게꾼, 사기꾼, 나쁘꾼, 살기꾼, 눈치꾼도 있고, 사주팔자가 더러워서 기생팔자, 무당팔자, 역마살팔자, 지랄팔자, 거지팔자를 타난 그런 백이 돼 있고. 자, 멋진 노래 한 곡 보는데 옹이 E 플랫 메이저로 한 곡 부탁드리겠습니다. E 플랫으로. 자, 스트립쇼. 자, 우리 저기 저 사모님 노래 한 곡 미리 신청하세요. 예. 자, 옹이 예. E 플랫으로 한 곡 부르자. 가자.
여자들은 괜찮아. 남자들 너희들은 뒤졌어, 새끼들. 그리고 남자들 여러분 보고도 흥분이 안 된 놈들은 전립선에 이상이 있는 놈들이요. 그 세트잖아, 세트. 누나, 아, 말 잘못했다. 언니, 그래 안 그래? 사랑이 불씨 하나 가슴에 불 붙여놓고 내 정이 등돌기 그 사랑 지켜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무 길고 옹이 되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목포 시민 여러분, 호박 라이브 평화광장 CGV 뒤쪽으로 있습니다. 밑에 자막 나오고 있죠? 전화번호 나갑니다. 전화 주세요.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다. 내 정신 돌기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뺏지 못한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못 살다 옹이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차렷! 내가 아이고 우리 저 목포 시민 여러분, 해남 함평 장흥 벌교에 계신 분들, 내가 인사말을 빼먹었네. 우리 그지라고 그냥 그지라고 무시 보지 마시고 우리도 공부 엄청 많이 해요. 예? 다시 한번 인사말, 이거 항상 해는 인사말. 요거 만드느라고 3년 걸렸습니다. 얼마나 어렵거든요. 보세요. Attention please. Ladies and gentlemen, congratulations. Welcome to 저희 평화광장 CGV 뒤쪽에 자리 잡고 있는 호박 7080 LIVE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听话万里长城胡锦涛자천 시진핑 똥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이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 새끼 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THANK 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laughs> 아, 이런 쇼를 어디서 봐. 그지도요 다 레벨이 있습니다. 그지라고 분장한다고 떨어지는 꿰매 입었다고 그게 각설이가 아니요. 진정한 각설이는, 예? 별로 없습니다. 농사꾼, 낚시꾼, 노름꾼, 개인꾼, 땅꾼, 지게꾼, 사기꾼, 남보꾼, 살리꾼, 눈치꾼, 술꾼, 주적꾼, 안주꾼, 소리꾼, 구경꾼, 장사꾼, 일꾼, 배달꾼, 심부름꾼, 체주꾼. 세상 이렇게 하는데도 술 한잔 주는 사람도 없네. 어제 온 사람들이 진짜 명품 인간들이고 오늘 온 사람들은 똥구녕이 찢어지게 가난한 갭이네. 세상에 이렇게 뒤지게 하는데도 술 한잔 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 나 갈라요. 어야 우리 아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뒤쪽에 자리 잡고 있는 호박 LIV 라이브 클럽에 자리 잡고 있는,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이렇게 부부가 오면 되는데 저렇게 여자들끼리 오면은 큰일 나. 얼굴도 저렇게 이쁜데 왜 이렇게 애인이 없을까? 승질머리가 더러운 거에 돈이 없는 생 거진겨. <laughs> 내가 웃기려고 한 얘기고 뭔 노래 하느냐. 자, 그저 형님, 저 남자의 눈물 디스코로 댕겼습니다. G major로 해가지고, 예, G major C D E F G로 해가지고 160으로 땡겨주시면 멋지게 한번. 자, 목포 시내 거주하고 계신 분들 올 연말연시 동창회 그리고 부부 동반 모임, 또 회갑 뒷잔치 오신 분들 여기 룸도 있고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최민희 쇼도 보시고 이런 쇼 하는데 여기 호박밖에 없어요. 한번 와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요거 저 우리 유튜브 한번 찍는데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아이고, 한번 오시면은 여러분들 꼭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술 주신 분들 하나님은 포도주를 내려주시고 소인에게는 맥주를 내려주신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함나오니 일용할 양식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아멘. Thank you. 갑시다. Let's go.
G 마이너 160이요?
예, G로 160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160 형님, 160. 자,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독독한 소용이 있나요? 얼굴 봐, 얼굴 밑에 보지 말고 바라보면서 가거라 가거라 정만 가거라. 가슴에 쳐져 남자의 눈물. 예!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독독한 소용이 있나요? 이란 바람 같은 거 가버라 가버라.
이 정도면 됐지 뭘 얼마나 더 잘해. 이런데 임영웅이 뭐 솔직히 김호중이 와봐봐. 송가인이 노래밖에 더요? 그래 안 그래요? 내 말이 맞아 틀려? 내 말 이해해 못해. 씨발놈의 동네가 물으면 대답을 해요. 맞아 안 맞아? 아니 솔직히 여기 있는 우리 손님들 송가인이 빤스 본 사람 있슈? 임영웅이 빤스 봤슈? 아이고 여기 뭐 솔직히 누구 뭐 가수들 누구 봐봐. 나는 젖도 보이죠. 젖이 봐봐. 젖이 작아도 안 처졌잖아. 무시하지 말고. 젖이 크다고 종이한 젖은 안 처지는 게 생명이요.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목포에 거주하시는 분들 올 연말연시 모임 꼭 한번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평화광장 CGV 뒤쪽에 잡고 있는 호박 LIVE 라이브 클럽 꼭 한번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성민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주도 일동제약 그리고 라이브 7080 호박 라이브 협찬으로 보내드린 차렷 영어로 END 한국말로 끝.